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신지수입니다. 오늘 전국이 구름 많거나 흐린데요. 대기가 불안정해서 오후 한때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전국 내륙을 중심으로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가 예상됩니다. 금요일인 내일은 동쪽 곳곳으로 강수 소식이 있는데요. 강원 영동은 내일 저녁부터 모레까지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고, 경북 동해안은 모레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의 비가 오겠습니다. 한편 경상권 내륙은 오후 한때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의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아침 기온 서울과 수원 십팔 도로 시작해 낮에는 이십칠 도 보이겠습니다. 동해안 지방도 아침엔 이십 도 이하로 시작하겠고 낮에는 속초와 강릉 이십일 도로 선선하겠습니다. 남부지방은 전주의 아침 기온 이십 도, 부산 이십이 도로 시작해 낮에는 전주 이십칠 도, 부산 이십팔 도 보이겠습니다. 동해상엔 비가 내리겠고요. 물결은 모두 잔잔하겠습니다. 다음 주 화요일 영남을 제외한 전국에 비가 전망되면서 날이 더 선선해질 걸로 보입니다. 날씨였습니다.